창업한 지 3개월 만에 월 매출이 한 5천만 원 넘어갔던 것 같아요. 요즘 온라인몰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처음에 딱 접하고 저는 그때 당시에 완전 신세계였어요. 안녕하세요, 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에 온라인 쇼핑몰로 창업을 시작해서 어떻게 자리를 잡아왔는지 좀 더 실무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했을 때가 2004년 11월이었는데요. 창업자금 400만 원으로 시작했고요. 자, 창업자금 400만 원을 어떻게 썼냐면요. 처음에는 집에서 했으니까 사무실 임대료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제가 처음에 천연 화장품 쇼핑몰로 시작을 했는데 제품 사입하는데 한 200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지금같이 업체 배송 이런 데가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한 100만 원 정도 사이트 디자인이나 뭐 호스팅 계약 비용, 그 다음에 도메인 구입 비용 등등 뭐 이런 데 나간 것 같고요. 나머지 100만 원은 운영자금으로 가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네요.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2004년 11월이었는데요. 이때는 지금처럼 막 종합몰, 오픈마켓, 뭐 소셜커머스 이런 게 별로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특이한 온라인 전문몰들이 많았어요. 천연 화장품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지마켓에서 먼저 연락이 왔었어요. 제가 판매하는 제품 좀 입점해달라고. 아무튼 그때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렇게 제가 1인 창업을 해서 혼자 제품도 등록하고 혼자서 택배 포장하고 전화 오면 고객 상담도 하고 쇼핑몰 관리를 혼자 다 했었죠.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프로그래머 하다가 화장품 쇼핑몰 시작해서 처음에 고객 상담 전화 벨만 울리면 되게 떨렸어요. 왜냐면 화장품을 잘 모르니까. 제가 모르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피부 상담이나 제품 추천 뭐 이런 문의는 제가 처음이니까 잘 모르잖아요. 제가 고객님한테 담당자가 잠시 자리를 비웠다, 담당자가 돌아오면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일단 전화를 끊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질문을 다른 화장품 쇼핑몰에 전화해서 다시 물어봤었어요. 그 다음에 제가 다시 그 고객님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해줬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고객님도 있었어요. 담당자가 전화한다고 하던데 왜 어떻게 또 전화 주셨어요? 뭐 이런 고객님들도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뭐라 그랬냐면, 아, 담당자가 자리를 오래 비워서 너무 고객님께서 오래 기다리실까봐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뭔가 고객님을 배려하는 듯한 그런 멘트를 치면서 또 상담을 해드렸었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는 처음에는 혼자 1인 2역하고 막 그랬었어요. 이렇게 한 2달 정도 하니까 정말 제가 고객 상담을 끝내주게 했었죠. 고객 상담의 달인이 된 거죠. 집에 돌아와서도 밤 11시, 12시에도 전화가 오면 다 상담 그냥 해드렸어요. 어떤 분은 밤 11시 넘어서 전화를 본인이 해놓고 제가 전화를 받으니까 전화 받으시네요? 본인이 전화해놓고 또 받으니까 본인이 놀란 거죠. 아무튼 그렇게 처음에 열심히 하면서 충성 고객, 단골 고객들이 생기면서 쇼핑몰이 이렇게 성장을 해나갔죠. 제 쇼핑몰이 먼저 선정한 다른 화장품 쇼핑몰들, 경쟁사죠. 그들 사이에서 굉장히 이렇게 다크호스처럼 이렇게 떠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저를 엄청 견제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처음에는 개인 쇼핑몰에서만 판매를 하다가 지마켓에 입점하고 옥션에도 입점하고 점점 입점몰을 늘려갔었죠. 입점몰이 점점 늘면서 다행히 매출도 늘게 됐고요. 창업한 지 3개월 만에 월 매출이 한 5천만 원 넘어갔던 것 같아요. 매출 이 정도 되니까 도저히 혼자서는 당연히 안 되겠죠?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월 매출이 한 5천만 원 정도 넘었을 때 제가 첫 직원을 뽑았던 것 같아요. 매출이 늘게 되니까 제가 취급하는 화장품 브랜드 수도 당연히 늘게 됐었고, 그렇게 되면 관리하는 제품도 당연히 늘게 되죠. 쇼핑몰 관리할 게 점점 많아지는데 그때는 아무래도 회사가 체계가 없다 보니까 일단 배송 실수가 많았어요. 예를 들면 색조 제품, 뭐 파우더 팩트 21호를 주문했는데 23호가 간다거나 용량이 뭐 잘못 간다거나, 배송 담당 직원이 꼼꼼한 직원이면 그나마 괜찮은데 성격이 좀 덜렁대는 스타일이면 오배송이 굉장히 또 많이 나오고 그랬었죠. 그때는 쇼핑몰 관리 뭐 이런 모든 게 다 수작업이었어요. 입점몰을 일일이 들어가서 주문서 다운로드 받고, 그리고 또 입점몰마다 이 주문서 엑셀 양식이 조금씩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일일이 타이핑해서 택배 회사 그 엑셀 양식, 업로드 양식에 맞게 다시 작업을 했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실수가 많이 나왔어요. 사람이 이렇게 키보드로 타이핑을 하다 보니까 색상이나 용량 같은 거 잘못 표기돼서 오배송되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이렇게 새로운 브랜드를 입점하면 이것도 일이죠. 관리하는 몰이 10개라고 하면 일일이 들어가서 제품 등록을 해야 되니까요. 수정할 일이 있어도 일일이 다 들어가서 수정을 해야 하고, 진짜 쇼핑몰 관리를 하는 게 단순 노가다 업무가 많았어요. 그때 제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야, 이거 쇼핑몰이 연동돼서 제품 등록도 한 번에 대량 등록할 수 있고, 주문 수집이나 송장 등록 이런 것 좀 한 번에 쇼핑몰 딱 버튼만 누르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돈 버는 방법은 세상을 편하게 만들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청님이 세상을 최적화한다, 이 말이랑 같은 얘기인데, 아, 이런 게 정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딱 제가 생각했던 서비스가 나온 거죠. 판매하는 쇼핑몰에 제품 대량 등록도 한 번에 되고, 주문 수집이나 송장 등록도 한 번에 되고, 제가 또 전직 프로그래머 출신이다 보니까 아, 쇼핑몰 하지 말고 이런 걸 할 걸, 뭐 이런 생각도 잠시 했었죠. 아무튼 제가 처음 접한 거는 플레이오토라는 서비스였었어요. 요즘 온라인몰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처음에 딱 접하고 저는 그때 당시에 완전 신세계였어요. 뭔가 한 번에 다 되니까 너무 편한 거죠. 지금은 사박넷이나 뭐 샵링커 이런 회사들도 있고요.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은 정말 너무 편한 세상에 살고 있는 거죠. 제품 대량 등록이나 뭐 배송 등록, 주문 수집, 쇼핑몰 관리에 필요한 노가다는 프로그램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우리들은 판매나 마케팅만 신경 쓰면 되죠. 제가 그동안 이런 프로그램들은 또 많이 써봤어요. 샵링커는 안 써본 것 같네요. 사박넷이나 샵링커나 서비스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또 온라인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은 필수 아이템입니다. 제가 가장 익숙한 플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품 대량 등록은 엑셀 양식이 있어요. 상품명, 가격, 뭐 제품 이미지, 상세보기 이미지, 뭐 옷 같은 경우는 색상이나 사이즈 같은 옵션 정보가 다 있겠죠. 이런 정보들을 엑셀 양식에 맞게 한 번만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품을 한 번에 대량 등록해 놓고 내 제품이 판매되고 있는 온라인몰에 전송만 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온라인몰에 입점을 했다고 가정하면 지금 이 화면처럼 마우스 클릭 몇 번만 하면 상품이 100개건 1000개건 간에 한 번에 새로 입점한 온라인몰에 등록이 됩니다. 정말 편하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 온라인몰에서 주문이 오면 주문 수집을 해야겠죠. 판매하는 온라인몰에 일일이 로그인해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문 수집도 한 번에 되고요. 주문은 상품을 택배 포장해서 택배 회사에 송장 등록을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택배 회사를 선택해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송장 등록이 됩니다. 예전에는 택배 포장하고 송장 번호를 일일이 온라인몰에 접속해서 손으로 타이핑을 해서 입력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각 온라인몰에서 고객 문의도 이렇게 한 번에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일이 온라인몰에 들어가서 고객 문의가 온 게 있는지 확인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온라인 쇼핑몰은 경쟁력 있는 가격도 중요하지만 빠른 상담, 빠르고 정확한 배송도 중요하죠. 그리고 최고의 서비스, 고객 감동도 중요하지만 고객 클레임이 들어오지 않게 하는 게 우선입니다. 오늘은 쇼핑몰 관리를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